오늘 오랜만에 20km run 일주일 만에 남감독 같이 나왔어요. 6분 20초 uphill 남산도 왔어요. 오늘 오전에 헬스장에서 30분 인터벌 하고 오후에는 20km 거리주 하려고 나왔어요. 가자. 7.5km. 처음 애기 나면은 무슨 AI 컴퓨터 프로그램 같아. 애 움직임이. 그러면서 약간 매트릭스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 모성애가 일단 없어 남자는. 그래서 근데 이제 날 보고 웃는 순간 이제 connected 되지. 그러면서 막 소통을 아, 와이요 막 이런 <laughs> 소리를 내면서부터 이제 아, 일리네가 생기기 시작하지. 한 바퀴 두 바퀴째. 괜찮아.
의식적으로.
지금 9km. 오늘은 포기 안 한다. 지금 9.5km 뛰고 있고요. 여기 남산 둘레길 왔다 갔다 지금 두 바퀴째입니다. 오늘 난감도 같이 뛰고 있어요. 하늘 멋있죠? 오늘 저번 주 15km 정도 뛰었으니까 오늘은 15km 이상만 뛸게요. Uphill. 후, 좋다. 오늘 알트라 토린 7A.
고양이! 아, 좋다. 산에서 뛰니까 확실히 좋긴 좋아. 기분이 달라, 확실히. 난감도 러닝 15km 6분 페이스로 뛰고 있어요. 거의 다 왔어. 다 왔어. 이제 다운힐밖에 없어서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 후, 서울 view. 후. 아, 오늘 오랜만에 힘들게 뛰었다. 마라톤 할 때도 사실 나는 호흡이 가쁜 적이 없어. 무릎이 안 좋아서 그거 아파가지고 그거 참으면서 뛰었지. 사실 지금이 훨씬 힘들어, 마라톤보다. 마라톤 때는 그냥 난 아픈 거 참는 게 제일 힘들었어. 되게 천천히 뛰었잖아, 나는. 너도 근데 그러지 않았어? 호흡이 막 딸리고 그러지 않지 않았어?
호흡이 달리기 전에 다리가 털리지.
그치? 그러니까 그래서 요즘에 근력 운동을 시작했어. 그래서 스쿼트하고, 그래. 원래 스쿼트 약간 좀 그 있잖아, 그 바바리안 스쿼트인가? 그런 것도 하고, 리뷰 영상 찍고 이런 게 조회수가 기본적으로
리뷰 영상이 제일 많이 나와.
제일 많이 나와. 그게 막 1000 막 넘으니까 그냥. 근데 좀 함부로 리뷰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나 믿고 그거 사가지고 내가 확실히 알지도 못하고 확실히 좋아하지도 않는 건데 그냥 새로 나왔다고 신어가지고 리뷰 영상하고, 이게 되게 소모적이고 되게 좀 어떻게 보면 나는 살짝, 그러니까 안 좋게 보는 게 아니고 내가 그런 걸 하고 싶지 않아.
확실히 지식있는 게 될 수도 있어.
맞아 맞아. 그래서 되게 퀄리티 좋은 제품을 진짜 오래오래 할 수 있을 만한 것만 리뷰를 찍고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긴 했지. 그래서 이제는 예전처럼 옛날 처음에는 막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싶어서 했는데 지금은 안 해.
모든 건 다 에너지이기 때문에.
야.
다 왔다. 후. 17.23. 거의 2시간, 1시간 52분. 신기하게 무릎 안 아프다. 너무 힘들어. 오랜만에 이렇게 힘든 기분. 17.7km. 후. 아, 다 왔어. 아, 한 입 먹어봐. 되게 좋아.
턱이 엄청 다네.
와, 오늘 그래도 뿌듯하다. 어? <laughs> 따뜻한 국물 먹는 것 같아. 이거 되게 잘 쓰고 있어.
겨울에 잘 쓸 거야.
와. 아. 잘 뛰었습니다, 오늘. 쌍화탕 먹고 있어요. 아, 운동하고 이제 차에 탔고요. 오랜만에 뛰니까, 오랜만에 20km, 한 18km 뛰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와이프 데리러 가볼게요. 오늘은 서촌에 와이프랑 아론이 와이프 친구네 집으로 놀러 가가지고 이제 데리러 이제 가고 있습니다.